아, 나이스 샷! 살아있네, 변기수 살아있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변기수 골프티비의 변기수입니다. 야하하. 부끄럽습니다.
연습은 한 일주일에 몇 번 정도 하세요?
예전에는 좀 그래도 스크린 가서 연습 좀 많이 했는데요. 요즘에는 그냥 올해처럼 골프를 이제 촬영 때문에 어쩔 수 없이 해야 하지만 많이 안 했던 적은 처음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고관절 퇴행성 관절염 진단을 받고 나서
아, 음, 음, 음. 어떤 움직임을 할 때가 아프세요?
병원을 갔어요.
음, 음.
근데 무릎이 아파서 갔는데 무릎보다 얘가 더 심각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봤을 땐 여기가 이제 아프니까 무릎 쪽에 이상이 온 것 같더라고요.
음.
그러니까 그렇게 얘기하시더라고요, 선생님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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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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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러니까 그걸 의식하니까 더 스윙은 원래 오버스윙이었지만 그래도 오버스윙이어도 곧잘 공을 맞췄는데 이제 공 맞추는 게 두렵더라고요.
예, 예. 음, 음, 음.
사실은 이게 뭘 보고 프로님 거를 이렇게 보게 됐냐면 머리 블락에 대해서, 그러니까 제가 왼쪽이 자꾸 막히니까 그 머리가 너무 뒤에 처지는 것 같은 느낌이 나도 있는 것 같은데 계속 이제 요즘에 프로님께 이제 알고리즘이 떠서 보고 보다 보니까 이제 바디 턴 스윙을 너무 <laughs> 해보고 싶어서 하루에 한두 번 곧잘 되는 것 같더니 또 갑자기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는 거예요.
아, 그쵸, 그쵸, 그쵸. 음, 음, 음. 예, 예. 아하. 아, 아.
스윙을, 백스윙을 어떻게 빼야 될지도 모르겠고 이제는 아예 다 총체적 난국으로 와서.
아, 일단은 미스 구질이 왼쪽으로 지금 많이 나시고요. 혹시 오른쪽 미스도 가끔 나시나요, 그러면?
예, 오른쪽 미스도 이제 예, 가, 간혹 납니다.
간혹 나세요?
예,
아, 알겠습니다. 제가 일단은 몇 가지 패턴을 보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 정도면 한 몇 점짜리 샷이세요?
한 육십 점 정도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칠 번 아이언으로 한 코스에서는 몇 미터 정도 보십니까?
원래는 백오십을 보다가 요즘에는 그냥 한 캐리 백사십?
예.
컨디션 좋았을 때는 캐리 백오십을 쳤고요. 요즘에는 모르겠어요. 잘 <laughs> 솔직히 거리가 들쑥날쑥해요.
요 정도면은 한 팔십 점 정도 되시는 샷인가요?
네네. 지금, 예, 지금 정도 한 칠십, 칠십, 한 칠, 팔십 점, 예, 정도, 예.
칠, 팔십 점이요? 제가 볼 때 요런 거에서 코스 나가서 좀 더 두껍게 맞으시면은 약간 왼쪽으로 확 나오는 약간 요런 볼 나오실 것 같은데요.
예, 예, 예. 그러니까 이제 미스가 너무 크니까요.
예, 예.
그게 이제 저는, 아, 너무 속상하더라고요. 아이고. 예.
현재 내가 생각할 때는 블락이 나온다라고 지금 알고 계시잖아요.
네네네.
혹시 어떤 이유 때문에 나올 것 같으세요? 한 번씩의 체중 이동.
체중 이동이 안 되는 게 아닐까요? 좀, 좀, 예, 좀 제 느낌에는 그럴 것 같은데, 예.
알겠습니다. 네네. 느낌에는 네네네. 일단 제가 드라이버도 두 개 정도 더 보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아, 야, 아프다. 아우, 참. 아, 참 답답합니다. 예.
드라이버는 한 몇 미터 정도 나가셨었어요?
필드에서 이백삼십, 사십은, 예.
이백삼십, 사십이요? 음.
갑자기 그 자신감이 딱 떨어지니까 좀 세게 치면 백 마일 조금 넘게 나오고, 필드에서, 예.
예. 예. 저는 이제 레슨이 사실 교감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예, 예.
오늘 레슨에서 어떤 걸 제일 얻어가고 싶으세요?
일단 방법 스윙의 이런 제가 정의가 좀 정리가 됐으면 좋겠어요. 옛날에는 좀 단순하게 생각해서 좀 빠져나왔는데 이런 시간이 너무 오래 가다 보니까
오히려 이게 골프를 조금씩 조금씩 더 알아가면서 더 어려워진 케이스가 아니신가 생각을 합니다.
네, 미쳐버리겠어요. 예.
아이고, 야, 이것도 훅볼이다. 백 퍼센트 훅볼이네. <laughs>
전체적으로 일단 스윙을 설명을 한번 해드릴게요.
네.
저는 개인적으로 제가 중요하게 생각을 하는 게 하체의 안정성입니다.
네. 네네네.
그러니까 하체가 주도적으로 움직이더라도 얼마만큼 안정적으로 움직이느냐가 중요하거든요.
네네네.
근데 지금 개그맨님께서는 이 시작 때 오른발을 보시면 오른발이 눌리는 느낌이 많이 적으세요.
네. 네. 아, 그냥 빼버리는구나, 이렇게.
예.
예.
그 상태에서 축이 돌다 보니까 끝이 약간 뒤집어지는 동작이 있으신 거예요.
예. 와. 예, 너무 심하네요. 제가 봐도. 어우, 꼴보기 싫네요.
그래서 예. <laughs> 아이언도 보시면 아이언 일단 스탠스 좋고요.
예. 예.
스타트 때 이후에 오른발이 지지가 되는 느낌보다는 약간은 넘어가는 느낌.
구나.
이게 사실 어떻게 보면은 좋은 스윙이 될 수도 있지만 좋게 흘러갈 가능성이 일단 낮습니다.
예. 예.
그래서 오늘 아이언은 좀 더 넓히시고 드라이버도 넓히실 건데요.
네.
우선적으로는 하체가 단단하게 움직이는 느낌들을 일단은 먼저 느끼실 거고요.
네네. 네.
약간은 크로스오버 되는 그런 느낌은 아시잖아요.
예. 맞아요.
근데 그에 앞서서 우리가 이제 가장 많이 이야기를 들었던 게 힘을 빼라는 이야기를 많이 들었지 않습니까?
예.
근데 지금 개그맨께서는 하체도 약간은 좀 너무 부드러우시고 그립도 약간은 공간이 보일 정도로, 만약에 내가 목표가 장타 대회예요.
아.
장타 대회 선수들은 느슨하게 했다가 잡으면서 많이 칩니다.
예.
근데 저희의 목적은 똑바로도 치는 면서 이제 죽지 않는 거잖아요.
사는 거죠. 예. 네.
그래서 바닷가에서 놀고 나서 튜브의 바람을 어느 정도 빼는 느낌?
좀 더 견고하게.
그래서 그 정도의 일단은 힘은 있었으면 좋겠고요.
네네네네.
하체도 지금보다는 힘이 있었으면 좋겠고요.
네네네.
전체적으로 스윙을 설명을 해드리면 스윙 자체가 손이 스타트 때 멀어지세요.
아, 예, 예.
멀어지면서 클럽은 그러면 눕겠죠?
네.
만약에 제 와이프처럼 골린이들은 손이 멀어지면서 채도 일로 가실 수 있어요.
네네. 예.
근데 손이 멀어지면서 지금 클럽이 안으로 오시거든요.
예.
그랬다가 하체가 이제 지지가 안 되어 있으니 몸이 뜨면서 더 넘어가는 거거든요.
아.
지금은 이런 개념들을 조금 바꿔드릴 거고요.
네네.
우선은 훅이 날 때에 이제 공통점들이 있습니다. 혹시 스윙 direction이 뭔지 아세요?
저, 좀 처음 들어봅니다.
어, 예, 예. 우리가 스윙 궤도 out-in이냐 인아웃이냐 이런 말 많이 하잖아요.
네. 어, 예. 예.
요 공 압축 지점에서 인아웃이냐 out-in이냐를 많이 나타냅니다.
네. 네네네.
그래서 이 압축 지점에서는 저게 클럽 패스예요. 근데 스윙 direction은 조금 더 넓은 부위입니다. 예를 들어서 한 골반부터 골반까지 어떻게 진행이 됐냐, 전체적인 면이.
네. 네네.
한마디로 이거는 지금 이 클럽 패스는 한반도이고요.
네.
이거는 아시아.
네네.
그러니까 한마디로 조금 더 넓은 면적.
예.
스윙 direction이 드라이버는 어택 앵글이 플러스이기 때문에 약간은 인아웃이 나와도 된다라긴 하지만 지금 스윙 direction이 너무 크신 거예요.
네네. 아.
이런 식으로 맞는 느낌이 크게 들어가시는 거죠.
예. 제가 이제 그게 너무 심해졌어요. 옛날에 제가 처음 골프를 배울 때 무조건, 그러니까 독학으로 쳤지만 막 sbs골프도 보고 뭐도 보면 그때 이렇게 몸 버티고 벽 만들어 놓고 이렇게 치는, 예, 예.
어, 그쵸. 많았, 많았었죠.
그러니까 그게 이제 너무 몸에 배어버린 것 같아요.
많았었죠.
예, 그때는 손 감각이 좋았을 때는 그게 진짜 이쁜 드로우로 나왔는데, 어, 지금은 이제 그게 너무 싫은 거예요.
예.
저 페이드 치고 싶어 죽겠는데 안 되고 막 나는 무조건 이렇게 온다고 생각하는데도 막 자꾸 이게 쳐져서 내려온다고 하니까.
어, 스윙 direction이 지금 너무 크시니까 페이드를 치고 싶어도 사실
네.
못, 안 돼요.
여기서 페이드는 나실 수가 없는?
그러니까,
약간은 안쪽 맞지 않는 이상은 이제 어려우신 이제 그런 상황이신 거죠.
그러니까 페이드를 치려고 왼쪽을 조준하고 쳤더니 똑바로 가서 다 죽었어요.
그쵸, 그쵸, 그쵸.
예.
이게 사실 골프 레슨이 장기 관점과 단기 관점이 있습니다. 사실 지금 제가 단기 관점에서 접근을 해드리면 지금 현 상황에서 더 잘 맞게 해드리는 옵션을 드리는 게 맞아요. 근데 저는 그거는 예를 들어서 저희가 살이 찢어졌는데 꿰매지 않고 반창고를 붙이면 이건 근본적인 해결은 되지 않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네네. 네네. 그쵸, 그쵸, 그쵸. 예, 예.
그래서 저는 연습을 하면서 앞으로 잘 칠 수 있는 방향에 대해서 오늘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저도 이제 말씀을 드리면 제가 여기 차, <laughs> 급하게 찾아뵙게 된 게 제가 내일 이제 베트남 푸꾸옥으로 촬영을 가요.
아, 촬영을?
제가 이제 이, 이렇게 골프의 진심에 빠지게 되게 된 동반자가 있어요. 개그맨 정명훈 씨라고.
아, 예, 예.
그 정명훈이랑 이제 촬영을 하러 가요.
아, 네네네.
어찌됐건 뭐 개그맨들의 대결이지만 자존심 대결도 있고 제가 너무 좋은 훌-, 그 파트너가 되지 못하면 미안할 것 같은 거예요.
네.
그러니까 제가 이기고 지고를 떠나서 예, 제가 이게 아예 백지가 되더라니까요.
아, 그럴 수 있죠. 그럴 수 있죠. 아, 자, 그러면은 최적화를 만들어서 오늘 드리겠습니다.
필드에서 지난번에는. 네네. 아, 예.
내일 나가는데. 예. 자, 우선 어떤 걸 먼저 하실 거냐면요.
네. 네.
혹시 그 무릎이 많이 안 좋으세요, 지금?
안 좋, 하체가 진짜 썩었다고 <laughs> 생각하시면 됩니다.
아, 그 만약에 조금 안 좋으시면 바로 말씀을 해주세요.
네. 네.
이 상태에서 어, 어드레스보다 살짝 무릎을 더 굽히시고요. 이제 오른발 중심에서 움직여 보실 거예요.
네네.
근데 이 상태에서 클럽을 이렇게 드시고요.
네.
자, 굽혀진 상태에서 머리 좌우로 위아래로 크게 움직이시지 않게요.
네네.
그러니까 오른발 중심에서 움직여 보실 거거든요.
네네네.
근데 오른 무릎도 그대로 있고 이 상태에서 겨드랑이 붙인 상태로 회전을 할 건데요.
네. 네네.
왼발도 이런 식으로 나이키를 그리면서 뒤로 가실 거고 그러면서 몸에 회전을 해 보실 거예요.
네네. 네네네.
다섯 개만.
네네네. 예.
그럼 이런 느낌으로 얼굴 가만히 있죠?
네네네.
무릎이랑. 자, 근데 지금 여기서 팔이 뒤로 빠졌거든요.
아, 예.
빠지지 않으면서. 오케이, 그런 느낌. 회전. 둘. 무릎 괜찮으세요?
괜찮습니다.
셋, 넷, 다섯. 그러면은 어디가 지금 불편하세요?
여기요.
거기도 불편하시고 지금처럼 하시면 이 허벅지도 불편하실 거고 코어도 불편하실 거고.
예. 예.
다시 한 번만 더요.
예.
왼다리 쭉 하나, 팔 모이시면서 둘, 셋, 오케이, 넷, 다섯.
어.
요런 움직임, 요런 움직임으로 진행이 되실 거거든요.
아, 예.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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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즉 하체가 힘이 없이 다니시지 않고 지금처럼 단단하게 움직여지면서 코어의 안정성을 좀 키워서 다니실 거거든요.
음. 예.
그러면 그런 움직임을 가지고 저희가 한번 해보실 건데요. 지금 그러면 아이언이랑 드라이버랑 어떤 게 더,
네네. 예전엔 무조건 드라이버였거든요.
예, 아이언이요?
근데 요즘에 아이언도 잘 안 맞아요.
저희가 아이언을 일단 먼저 한번 해보실까요?
예.
예, 자, 넓혀주시고 하체는 딱 힘이 있는 상태에서 스타트만 한번 해보시겠습니다. 스톱. 그쵸? 요런 움직임. 근데 손이 조금만 더 몸에 가까이 있자.
네. 어.
요런 느낌으로.
예, 예.
자, 그리고 그립은 제가 그립을 막 바꾸진 않으실 건데 그냥 손 안에 바람만 빼자.
예. 예.
요런 느낌으로 손 안에 바람만 요렇게 지그시 빼자. 요런 느낌으로. 오케이. 하체는 좀 더 단단하게 해주시고요.
네.
특히나 요 허벅지.
예.
오케이. 네.
네.
네, 오케이. 그런 느낌 한번 쳐보실게요.
네.
저 신경 안 쓰셔도 괜찮으시고요.
어.
약간은 좀 요런 움직임들, 하체가 타이트하게.
예.
오케이.
네네네네네.
개그맨님 느낌에는 오른쪽에 힘이 조금 더 길게 실렸다가 전환이 되는 느낌이실 수 있습니다.
예.
그 느낌이 아까 저희 이거 했었던 것처럼요.
아, 예, 예. 너무 발로 넘어가지 말고.
예, 여기서 개그맨님이 실었다가 바로 넘어가는 느낌이 아니라 조금 더 길게 가는 느낌이셔도 괜찮고요.
예. 예. 네. 아, 예, 예. 제가 좀 손을 안 네.
오케이. 어, 괜찮습니다. 괜찮습니다. 어. 아무래도 이제 프로들이랑도 많이 쳐보시잖아요.
네네네.
그래서 잘 친다, 못 친다의 기준은 저는 구질을 어떻게 이제 내가 칠지 예측이 되느냐, 안 되느냐 이 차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예. 네네네네.
지금도 이제 약간의 드로우를 예상하고 쳤는데 좀 큰 훅이 나고 한마디로 예측이 안 되는 볼들이 나오잖아요.
네네.
그래서 이런 느낌을 갖고 칠 때 이제 어떤 공들이 나오는지.
네네네.
예. 자, 그리고 팔도 더 모아주시면서 백스윙만 오른쪽으로 깊게 가시면서요. 스톱. 자, 모아주시면서 여기도 모으고 허벅지도 모으고 약간의 이 모으고 오른쪽으로 좀 최대한 깊게 넘어가는 느낌으로 갔다가 한번 돌아보실게요.
어, 아, 예.
요런 이미지. 오케이.
아,
어, 되게 잘하셨고요.
예.
대신 불편하시지만 원래 속도대로 내서 한번 쳐보시겠습니다.
예. 아, 예.
예, 허벅지는 요 정도 힘이 가해지셔야 되시거든요.
네네네네.
오케이.
아, 조금, 예, 예.
자, 오케이. 자, 그리고 자, 우선 첫 번째로 저희가 교정할 것은 지금처럼 하체를 단단하게 고정하면서 팔을 어느 정도 모아주는 것.
네네. 예.
그리고 두 번째는요, 어드레스 한번 해보실게요.
네네네. 네.
자, 우리가 약간의 이제 패스를 바꿔줘야 되는데, 만약에 공이 오른발 쪽에 있으면 오른발 쪽에 있을수록 out-in이 나올까요?
네네네네.
인아웃이 나올까요? 이런 식으로 곡선이 그려진다라고 하면,
오른쪽에 있을수록 인아웃이 나오지 않을까요?
그쵸. 오른쪽에 있을수록 인아웃이 나오죠. 근데 볼 포지션을 보시면 오른쪽입니다.
예. 제가요?
예.
아, 좀, 예.
정면에서 보면 요 정도 되거든요. 그래서 요거를 일로 옮기실 거예요. 요 정도까지.
아, 예, 예.
그럼 되게 왼발이 느낌이신 거죠.
예.
어, 요런 느낌으로.
예.
자, 이렇게 하고 팔로스루는 저희 여기까지만 한번 쳐보실게요.
네. 예.
내일 코스를 나가는데 최적화를 시키는 플랜으로요. 하체 잡고 팔 모아서 그래도 좀 단단하게 둘, 스톱. 그쵸.
네.
요런 움직임. 지금처럼 치시면은 일단 들어가는 길이 클럽 패스가 너무 심하게 나오지 않거든요. 그러니까 요런 움직임으로 일단은 좀 치실 거예요.
예.
그리고 일단 내일 치실 때는 팔로스루를 넘기는 것보다는 오히려 여기까지 잡고 치시는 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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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네. 그냥 오히려, 아, 예.
그러니까 일단 저는 큰 훅이 어떻게 하면 안 나는지도 지금 알려드려야 되거든요. 예, 예, 예.
예, 예, 예.
지금 바꿔야 될 게 볼 포지션을 바꿔서 너무 큰 인아웃 스윙이 나오지 않게 만들고 그립 타이트하게.
네. 예. 그리고 그, 그립 타이트하게.
그러면은 저희가 조금 속도 내서 한번 쳐보실까요?
예. 아, 어, 나쁘지 않았어요.
지금은 어떠셨어요?
예. 예, 예, 예.
일단은 큰 훅 안 났고, 그죠? 어, 좋은 느낌이셨습니다. 어.
예, 예. 일단 좀 뭔가 채가 옛날처럼 한 번에 홀라당 넘어가는 느낌은 아니었어요. 예.
제가 옛날 스윙도 좀 찾아봤거든요.
예.
반동을 좀 많이 쓰는 타입이세요.
마, 맞아요. 예. 제가 한번 딸깍 하는 그 반동에 딱 맞춰서 내려와서.
맞아요. 저희가 지금까지는 그 반동을 많이 써봤으니까 요번에는 안 써보면서도 한번 플레이를 한번 해보시자라는 것이죠.
예. 예. 예.
지금 너무 잘 치셨습니다. 다시. 자, 공 약간 왼발 쪽에다 두시고요. 조금만 더. 오케이. 그럼 되게 왼발 느낌이시죠?
예.
근데 이게 진짜 솔직하게 중앙입니다.
근데 그럼 제가 잘못 났네요. 그, 예.
예, 예, 예. 어, 이 정도. 자, 하체 힘 주시고 약간의 속도감, 그리고 단단하게.
예. 네.
지금은 어떠셨어요?
아, 지금 만난 느낌이 너무 좋았어요.
지금은 한마디로 이거는 예측이 가능하게 공들이 가더라.
예. 예.
지금도 좋으셨죠?
네네. 예.
어, 요런 이미지들. 힘 빼라는 레슨은 되게 좋은 레슨이지만 누구한테는 약이 될 수 있지만 누구한테는 독이 될 수도 있는 부분입니다.
독이 될 수 있네요. 예.
지금 아까 그립을 보면 그립 자체가 거의 공간이 보일 정도로 잡으셨었거든요.
네.
그리고 치는 스타일도 이제 힘을 많이 빼고서 이제 치는 스타일이신데,
예. 예. 헤드무게로 쳐라, 헤드무게로 쳐라 하니까 자꾸 이렇게 너무, 너무 그쪽에 빠졌던 것 같아요.
예, 예, 예. 로리 맥킬로이가 올 시즌 시작할 때 자기는 올 시즌 시작하면서 그립을 평상시보다 더 세게 잡을 생각이라고 이야기를 했고요.
예.
최경주 프로님은 일부터 십 중에 십이라고 이야기를 하는 분이십니다.
예.
그립의 강도를. 그 정도까지 세게 잡자가 아니라 최소한 공간이 뜨지 않을 정도.
아, 약간, 음, 노니까.
아무래도 공간이 뜨면 이 공간 안에서 이제 아무래도 클럽이 얼만큼 많이 돌아가겠습니까? 그래서 지금처럼 잡고, 저는 개인적으로 개그맨님께서 low handicapper시니까 low handicapper면 바뀌지 않아야 되는 부분이 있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네.
첫 번째 축.
예.
축의 움직임이 막 이렇게 왔다 갔다가 아니고 내가 중심축을 어떻게 움직여야지만 이 팔과 몸이 매칭이 잘 되는지, 그러려면 하체의 안정성이 되게 중요하고요.
예.
그리고 그 중심축에 대한 훈련이 이런 훈련도 됩니다. 예, 개그맨님께서 회전하면서, 그쵸, 몸도 이제 몸도 돌면서, 그쵸, 돌면서 그런 느낌, 그쵸. 요것도 이제 무릎이 너무 무리가 되지 않는 한도 내에선 조금씩 해주실 거고요. 그러면 코어랑 허벅지랑 그 안정성이 이제 좋아지시는 거죠. 균형이 더 깨지면서 요 훈련 계속 하시고, 그리고 그립 타이트하게 잡고, 마지막 이게 손도 어느 정도 훈련이 되어 있어야 됩니다.
예.
임팩트 때 손에 크게 좌우측의 움직임이 커지시면 열렸다 닫히는 게 커질수록 당연히 편차는 커지겠죠.
예. 예.
지금같이 임팩트 존에서 내가 몸과 손과 클럽이 어떻게 매칭이 되어야지만 공들이 이런 터치로 가는가, 이런 부분들을 자꾸 학습하셔야 되거든요.
예.
축과 임팩트 터치에 대한 그런 움직임들.
예.
지금처럼 팔로우로 약간의 끊어서 하시면 그 움직임들이 더 빨리 익혀지시는 거죠.
네네.
그러면은 구체적으로 지금 몇 미터 샷을 지금 치실 겁니까?
백오십으로 한번.
토탈이요?
예, 토탈.
네. 자, 허벅지 안쪽 쭉. 저는 계속 허벅지는 이 정도까지 타이트하게 힘이 중간에 빵 풀리는 느낌이 아니라 깊게 걸어주면서 진행이 되셨으면 좋겠어요.
예. 예. 예, 예.
오케이, 다시. 자, 공은 더 왼발 쪽에 있으셔도 되고요. 자, 지금도 힘이 조금 더 더 이런 느낌이셔야 됩니다.
예. 예.
그럼 약간은 오른쪽으로 가는 느낌이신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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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약간 여기가 좀 힌지가 걸려있는, 예, 예.
나중에 화면 보시면 어, 전혀 오른쪽으로 안 가 있으시거든요.
예, 예.
다시 백스윙만 이런 느낌이신 거죠.
예, 알겠습니다. 예.
힙이. 오케이. 자, 공은 살짝 더 왼발 쪽. 오케이.
와, 좋다, 이거.
아, 나이스.
이거는,
심하게 말하면요, 이런 식으로 스케이트 타듯이 이 느낌이 좀 많이 들어있으셔야 되는 거예요.
예. 아.
이러면서 걸렸다가 넘어가는 느낌. 그쵸? 걸렸다가 쭉 심하게 걸어주셨다가 꾹 넘어가시면 이제 큰 힘이고, 여기서 개그맨님께서는 이렇게 엉덩이 이렇게 하시면 여기는 이제 막히는 건 정해진 수순입니다.
아. 예, 다시, 아, 아, 그러니까, 아, 이렇게, 아, 이제 이해가 될 것 같, 이렇게 되는구나.
그래서 그러니까 임팩트 시점에서 scooping도 일어나는 거거든요.
이렇게 됐다가, 아, 예.
예, 예. 그쵸. 걸렸다가 이거는 이제 좋은 힘씀인 거죠.
예.
그래서 저는 지금처럼 하는 이런 느낌과 팔로우 때 손에 롤을 없애서 약간 임팩트 때도 요게 있으시기 때문에 약간 그쵸, 그쵸.
네. 그냥 이 느낌으로 가볼까요, 그러면? 예.
피니시까지 그런 느낌으로 왼편으로 더 돌아주셔도 그쵸, 그쵸.
흰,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그 예전에 제일 진짜 잘 쳤을 때가, 제 라베 쳤을 때가 보면 이런 식으로 해서 이, 소, 손, 이런 느낌으로 맞았을 때가 제일 잘 맞았던 것 같거든요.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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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예.
자, 허벅지 깊게 쓰시고 팔로스루 그런 느낌입니다.
네.
지금은 어떠셨어요?
너무 좋았어요.
좋았죠?
예.
이렇게 치면 예측이 된다라는 겁니다, 저희가.
아, 스윙 direction이 그래도 아까보다 많이 줄었다.
예. 줄었죠.
예.
어.
신기하네.
이런 느낌들로. 과거의 내 패턴을 살펴보면 손이 이런 식으로 털릴 수밖에 없었던 이유는 일단은 그립도 느슨하고 하체도 느슨하고, 여기서 개그맨님께서 몸이 이렇게 엉덩이가 반대로 역방향으로 빠지니까 막힐 일밖에 없었고, 몸이 막혀 있으니까 손이 접혀서 이렇게 털려 맞았거든요.
네. 예. 막혀. 예. 예. 네, 예, 맞습니다.
근데 지금은 오른쪽으로 길게 걸어주시니까 느낌에 이 상태에서 돌아주면 더 왼편으로 돌기도 쉽고, 그 상태에서 돌아주면 더 오른쪽 골반이 높으면 왼편으로 돌기가 쉽거든요.
예.
지금처럼 이 과정이랑 손에 릴리즈 안 하는 거랑 매칭을 시켜주시면 너무 좋다라는 것이죠.
예.
근데 여기서는 오해하시면 안 되는 부분이 밟아주고 넘어갈 때 있잖아요.
예. 네네. 예.
개그맨님께서는 길게 최대한 가셨다가 가시면 이제 훨씬 더 좋다라는 거죠.
갔다가 천천히, 예. 아, 저는 오히려 길게 다 갔다가 가는 거죠, 오히려.
그쵸, 그쵸, 그쵸. 그러면은, 예, 그러면은 이제 넘어가기 좋다라는 거죠.
그래서 제가 이게 체중 이동이 안 돼서 그런 건가 너무 빨리 다시 다 넘어갔던 것 같아요. 오히려 더, 더 심하게 했던 것 같아요.
아, 맞아요. 그럼 더 막히시고.
예.
네, 맞아요. 저도 이제 훅으로 사실 너무 스트레스를 많이 받았었던 사람이거든요.
예, 그게 와닿았어요. 그게 와닿았어요.
그래서 제가 실제로 투어 프로 선발전에서 어떻게 했냐면, 저는 이미지, 이미지를, 아, 나는 임팩트 존에서 헤드 앵글이 크게 열리거나 닫히지 않으면은 나는 이 면대로 해서 얌전하게 다니면은 나는 무조건 공은 똑바로 가.
예. 예. 예, 예. 예. 예.
예측이 가능하게 가. 저는 이 이미지만 갖고 공 쳤거든요.
예.
연습스윙 안 하고.
네. 예.
그래서 항상 머릿속으로 이런 느낌을 그리실 건데, 그러려면은 손이 지금 개그맨님께서는 이런 느낌이신 거죠.
그러니까.
그런 느낌? 그쵸, 그쵸.
그래서,
하지만 나는 그런 느낌으로 쳐도 개그맨님이랑 저는 페이드는 나지 않는다 라는 것이죠.
그죠.
왜냐면 저희는. 자, 그럼 한 개만 더 치시고 드라이버도 저희 한번 쳐보실까요?
네. 네네네.
손 지금처럼 길게 지켜져서 들어가는 느낌 너무 좋으시거든요. 오른쪽으로 깊게 타이트하게.
예. 와.
예. 아, 살짝 제가 덤볐던 것 같긴 해요. 근데 나쁘지 않았어요.
너무 좋으셨어요.
예, 오히려, 예.
제가 아까 장기 관점과 단기 관점 말씀드렸었잖아요.
예.
단기 관점에서 제일 잘 칠 수 있는 방법은 어, 스윙 direction을 역시 인아웃으로 쓰는 겁니다. 근데 장기 관점에서는 그래도 마이너스를 써주면 좋거든요.
네네네. 아.
아이언은 오히려 더 내려치기가 좋은 궤적으로 들어갔다라는 거죠, 지금이.
예. 아.
그러니까 클럽 패스도 많이 줄어들었고요.
네네네. 이 정도만 나와도 행복할 것 같긴 해요.
이렇게 오른쪽으로 쭉 갔다가 넘어가면은 이런 식으로 돌면 스윙 direction이 더 인아웃이 줄어들겠죠.
네. 예, 예.
이렇게 가면 스윙 direction이 인아웃이 커질 거고요.
아, 예.
그래서 이거를 이제 이렇게 바꿔드린 거예요.
맞아요. 예전에 하도 등지고 치라 막 그런 그것 때문에 돌아버리는 줄 알았어요.
아, 맞아요, 맞아요.
이게 더 하니까 더 돌리더라고요.
아, 맞아요, 맞아요.
아, 이게 진짜 사실 올해처럼 제가 스스로 이렇게 골프를 치고 싶어서 나가지 않은 적이 없는 것 같아요. 올해가 그랬어요. 예전에는 스케줄이 비고 시간이 비면 연습하고 싶어서 필드에서 연습하려고 나가고 했는데 올해는 그런 게 한 번도 없었어요.
아, 예, 예.
그러니까 그만큼 두려웠어요, 사실은.
아, 아, 아.
골프를 내려놓을까? 막 이 정도로 고민할 정도로 기준이 없으니까 그게 힘들더라고요.
아.
그래서 저는 항상 제 채널에 나오는 아마추어 분들한테 제가 항상 하는 얘기가 약은 약사에게 골프는 프로에게 해서 기초가 부족해서 그런가 해서 아, 이게 버릇이 너무 나, 나쁘게 들어가지고.
그쵸, 그쵸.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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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 예.
네.
그래서 오늘 저희가 지금 수업을 하면서 내 원래 상황이 어땠었고, 근데 어떤 옵션을 주니까 어떤 식으로 바뀌더라.
네. 네. 네.
저는 이걸 얻어가셨으면 좋겠거든요.
네. 네네네.
가장 큰 이유는 스윙 direction이 문제였었는데 그 스윙 direction을 무너뜨리는 그 이유와 그리고 해결 방법, 이거 얻어가시면 되거든요.
네. 예.
예. 자, 요번에는 저희가 필드 대입해서 할 건데요.
네. 네네.
어떤 구질 치실 거예요?
현 시점에서 그냥, 예, 살짝 들어도 괜찮습니다.
최적화. 살짝 들어 몇 미터 그럼 사이드로 치실 거예요?
예. 그런 기대조차도 없어요. 그냥 공이 훅만 안 걸리면 좋겠다는 <laughs> 생각이지.
아, 아, 알겠습니다.
네, 지금.
그러면 저는 이런 느낌 갖고 치면 제 생각엔 오 미터 드로우 날 것 같거든요.
아, 예, 예, 예.
그렇게 한번 쳐보실게요.
예.
백오십 미터, 오 미터 드로우.
예. 오.
자, 뭐 목표한 것보다 오른쪽으로 왔지만 너무 좋은 샷이었죠.
예. 예.
결국에 우리가 골프가 계획하고 항상 반응을 하는 분야잖아요.
예, 예, 예.
항상 똑같은 거리가 나오지 않고 똑같은 상황이 나오지 않기 때문에, 그래서 저는 연습의 질이 올라가는 연습은 지금처럼 계속 목표를 부여하고 그 목표에 대해서 반응하게끔 이 동작을 집어넣을 때도 이 동작을 했었을 때 어떤 구질이 나오고 어떠한 커브양과 어느 비거리가 나오고 이런 것들 계속 학습하면서 치셨으면 좋겠거든요.
네, 아, 그럼요. 네네네.
약간 오른쪽으로 가셨잖아요.
네.
근데 이런 느낌 갖고 코스 가셔도 어차피 이 정도까지는 안 들어갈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네. 아, 예.
그래서 이런 느낌 많이 가지고 치셔도 전혀 관계 없으십니다.
네. 어.
와, 이 정도면은 넬리코다 들어옵니다.
어. 예. 예.
너무 잘 치셨죠? 거리도 괜찮고요.
아, 예.
확실히 세게 맞으시지 압력이 충분히 실렸다가 가시니까.
예.
그래서 저희는 이 드로우 커브 양을 조절하는 방법만 알아도 프로까지 저는 따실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아닙니다, 아닙니다.
<laughs> 네.
아주.
드라이버도 똑같은 거예요?
드라이버도 역시 길게 왔다가 약간은 홀드해서 돌아주는 느낌, 지금은 베스트시죠.
예. 오. 기존에 저와 했던 그 체중 이동하고는 완전 반대여서.
완전 반대이시죠.
예.
근데 그러면 어색하잖아요.
예, 예. 예, 예.
불안하고. 공이 생각보다 잘 맞는다라는 것이죠. 지금.
이것도 이제 공을 왼쪽에 좀 두고요.
드라이버는 한번 제가 볼 포지션을 체크해 보겠습니다.
예.
원래 이게 볼 포지션이세요?
제가 원래는 한 이 정도 놨던 것 같아요.
일단 이 정도에서 어, 네, 한번 봐보겠습니다.
예. 네. 아이고, 아이고. 예.
일단은 왼쪽으로 좀 가는 볼이 나오셨고요. 어, 자, 그럼 이것도 역시 개그맨님 공을 조금 더 평상시보다 왼발 쪽에다 두시고요.
예. 아, 이거 예. 너무 빨랐다. 예.
요것도 역시 조금 더 길게 보냈다가
압력을 못 지켰네. 예. 여기까지는 가다가 확 풀렸던 것 같아요.
예, 예, 예.
습관적으로.
그래서 요것도 조금 더 길게 갔다가 홀드하는 느낌 역시 동일하게 주고 한번 쳐보실게요.
예. 예.
오른쪽으로 쭉.
아이고. 제가 확실히 여기가 <laughs> 좀, 예.
그러면은 지금 밀리셨잖아요.
예, 예.
밀렸으면은 저희가 홀드 하니까 밀린 건데 더 좋습니다.
네네네.
더 이런 느낌 깊게 가지시고요.
예.
어차피 손 안 감을 거니까 이런 느낌으로 더 이렇게 왼편으로 돌아보실게요.
예, 예. 예, 예. 예, 예, 예.
그러니까 한마디로 이게 개그맨님은 오른쪽 어깨를 약간은 좀 감싸는 느낌이실 수 있습니다. 요 느낌이.
이렇게요. 예.
예, 예, 예.
와.
너무 잘 치셨어요.
예.
저 진짜 마음에 들었습니다.
어, 왼쪽으로 안 갈 것 같다는 생각이 확 들었어요. 예.
일단은 왼쪽으로 낮은 훅은 골프에서 나오면 안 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예.
지금 잘하셨습니다. 지금 스윙 direction 많이 떨어지셨고요.
네네. 그리고 세게 잡아도 된다는 거죠. 예.
예, 그립 세게 잡으셔도 됩니다.
와. 와.
자, 지금은 스윙 direction 조금 크게 나오셨지만 릴리즈 포인트가 너무 좋아서 지금 것도 괜찮게 가셨죠?
예, 예. 스팟에 맞는 느낌은 아니었는데 생각보다 많이 나가서 놀랐어요.
예, 지금도 이제 이런 식으로 자꾸 몸으로 데리고 다니셔야 되거든요.
아.
너무 잘했습니다. 근데 내가 어떻게 하면은 이 구질이 안 나와, 이거를 아는 게 전 진짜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예.
또 한번 쳐보시죠. 어, 지금 거 너무 잘 치셨습니다.
아, 그렇게 좀 뻣, 뻣뻣하고 불편해도 얘기하신 게 이런 거였구나.
예.
또!
와, 백사십오. 자, 이렇게 해서 오른쪽으로 가시잖아요.
확실히 왼쪽. 예.
완전 thank you.
예.
더 일로 도시면 되거든요.
예.
어, 자, 이런 느낌 맞습니다. 백 퍼센트.
지금은 많이 불편한 동작이어도 계속 하다 보면 이게 좀 유연해지나요? 익숙해지면?
아무래도 그쵸, 불편하다라는 건 익숙하지 않다라는 거거든요.
예. 예. 그쵸.
자꾸 하시다 보면 편해지시죠.
아.
그때까지는 불편하셔야 됩니다. 근데 지금 저희가 아이언 레슨하고 드라이버 치는데 왼쪽으로 큰 공은 안 나왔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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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요런 느낌을 갖고 치실 때가 뭐 숙달 되시면 빠르게 가셔도 되겠지만 지금은 네, 쭉 깊게 릴리즈.
네네네. 허벅지. 예. 네.
빵.
오.
와, 백사십오. 와우, 잘 가시네요.
아.
자, 훅이 안 나는 느낌을 하시는 거예요.
예, 이제 이게 예,
저희가 오늘 처음 뵀지만 앞으로도 계속 골프를 치실 거고 저는 되게 잘 치셨으면 좋겠거든요.
예,
그러려면 내가 스윙을 어떻게 하고 있었는데 어떤 부분을 신경을 쓰니까 그 구질이 안 나올 것 같더라. 즉 잘 맞을 구질들이 예측이 되더라.
예, 예.
저는 자꾸 이런 거 알면서 치셨으면 좋겠거든요. 사실 많은 분들이 골프 레슨을 하면은 아, 나 계속 필드 나가야 되는데 시즌 중인데 안 맞으면 어떡해, 이런 마음들이 많으신데 제 관점에서는 아닙니다.
제가 요즘에 딜레마에 빠졌던 게 헤드가 제가 하도 안 된다니까 헤드 무게를 쳐라니까 헤드가 나를 데려가고 나갈 내 몸을 싹 꼬아놓고 그 다음에 치는 걸로 했거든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지금은 그 아예 반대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요.
내 몸이 그냥 꼬아서 헤드를 보냈다가 이렇게, 예.
맞아요. 완전히 그런 이미지이신 거죠. 전 되게 잘 맞을 것 같거든요.
지금은 거의 내, 제 몸을 쥐어짜는 그 느낌이에요.
나중에 영상 보시면 뭐야 이 정도야?
예.
약간 이런 생각 드실 거예요. 그러니까 나는 되게 힘든데 이 상황에선 영상 보면은 그냥 편해 보이시는?
예. 아, 그러니까 화나더라고요. <laughs> 난 내 몸이 죽을 것 같은데.
예.
한 번만 봐도 될까요, 선생님?
어, 예, 예, 그럼요.
예, 이거.
지금 구십팔 마일 나오셨거든요.
예.
그럼 지금 하체가 버티다가 가신 거거든요.
어. 예. 아, 그래도, 그래도 아까보단 크로스오버도 덜 된 것 같은 느낌도 있고.
그죠? 그쵸, 그쵸. 많이 버티면서.
예.
어, 이게 되게 필요한 부분이거든요.
예.
지금 현 시점에서.
그냥 이 정도 오버스윙은 그냥 이해하고 치는 게 낫, 낫죠.
그러니까 장기 관점에서는 저는 수정하셨으면 좋겠는데 내일 출국을 하셔야 되기 때문에 단기 관점에서는 지금 뭐 손 이게, 이게 중요하지 않고 어떻게 압력을 실을 건가, 그로 인해서 내가 어떤 몸의 축을 만들어서 스윙 direction을 바꿔줄 건가, 그리고 손은 어떤 느낌일 때 매칭이 되는가, 이 부분들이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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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느낌, 예.
서로 이제 매치업들. 저희 엔딩샷 한번 가실까요?
예, 예, 알겠습니다.
예.
너무 감동, 감동 깊게 받았나 봐요.
자, 볼 포지션 약간만 좌측 발에 두셔도 괜찮고요.
예.
그립 딱 완전히 공기 빼게.
아. 예.
와, 완전 나이스.
예.
그러면 지금 이렇게 치시니까 훅 날 것 같으세요?
예. 아, 솔직히 불안은 하지만 이제 방법은 좀 아니까, 아, 요렇게 한번 해봐야 되겠다.
네. 네.
그러니까 일단 충분한 오른쪽에 체중을 실어놓고 그 다음에 내려와야지라는 그 생각, 일단 그거밖에 없어요.
네네.
일단 체중이 충분히 오른쪽 무릎, 여기 허벅지에 압력이 올 때까지 해주고, 그 다음에 저는 예 생각에는 원래 앞에 갖다 뒤로 왔거든요.
네네.
그게 없이 그냥 여기서 그냥 바로 이렇게 도는 느낌이에요.
그쵸. 짧게 쓰는 느낌이시죠.
예.
그 말씀이 딱 맞습니다. 여기서 과거에는 오른쪽으로 짧게 가서 골반이 이렇게 무너졌거든요.
예. 예.
그러니까 한마디로 앞에 되게 길게 눌리는 패턴이었거든요.
예.
그러니까 몸도 막히고 손도 빨라지고 약간은 걷어맞는 이런 샷들이 나오셨었는데 지금은 길게 보내는 느낌으로 해서 오른쪽 골반이 높아진 상태에서 돌면 확실히 몸에 막힘도 적어질 수가 있고요.
네네. 예. 어때, 저, 예, 좀.
근데 몸이 덜 막히는데 손이 학습이 안 되면 역시 훅이 날 거거든요.
예, 예.
그래서 손의 옵션도 릴리즈를 줄여주는 옵션 쪽으로 가져가시는 느낌으로 제가 오늘 처방을 드렸죠.
아, 그럼 이게 body turn인 거예요?
그쵸.
아, 몰랐어요.
예, 예.
그러니까 뭐 의미를 몰랐어요, 아예. 근데 지금 사실은 일단 좋았던 건 여기, 여기 체중만 신경 쓰고 쓰니까, 아우, 여기, 여기에 뭐 손을 뭐 신경 쓰고 할 게 별로 없어요.
그러니까
여기 코어하고 일단, 예, 여기 무릎에 실리는 것만 생각하고 있어요.
예, 예. 너무 좋습니다. 그리고 저는 이 느낌을 찾아가시는 골퍼분들이 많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네네네.
백스윙에서 이제 좋은 느낌이다, 안 좋은 느낌이다.
네네네.
근데 사실 저희가 골프를 치면서 백스윙에서 편안한 느낌이 들고 긍정적인 느낌이 들 때는 많지 않습니다. 그래서 그쪽으로는 자꾸 무뎌졌으면 좋겠고요.
네네네.
한 가지 이런 느낌 갖고 내가 치면은 공이 어떤 쪽으로는 덜 가. 저는 이것만 안고 쳤으면 좋겠거든요.
코어의 긴장감만 좀 가지고 백스윙 할 때, 난 때려 죽어도 이쪽으로는 안 갈 거야 라는 생각으로 좀 자신 있게 이거를, 예.
그쵸? 그쵸? 근데 저희는 그러면 드로우가 난다 라는 겁니다.
예.
이게 지금 핵심이에요.
그러니까 에임을 저는 페이드 보듯이 왼쪽으로 보면 안 되네요.
제가 볼 때는 내일 나가셔서 에이밍을 페어웨이 오른쪽 끝을 보시고 이 느낌 가지고 치시는 거예요. 그럼 제 예상은 커브가 예측이 가능한 드로우가 나십니다.
여기서 이렇게.
그쵸? 나는 오른쪽으로 깊게 실었다가 팔로우 그 느낌으로 치면 나는 약간의 이제 베이비 드로우가 날 거야.
<clears throat>
만약에 많이 나더라도 홀드에서 치기 때문에 어차피 코스 안에 있고 이제 이런 마음으로 치는 거죠.
네네네.
지금 반대 구질은 아예 안 나오시니까요.
알겠습니다. 아, 예.
아, 오늘 너무 너무 감사합니다.
제가, 제가 정말 감사합니다.
오늘 출연해 주셔서 아 진짜 예.
예, 아닙니다. 제가 정말 감사합니다. 아우,